이 모습은 잔대입니다. 취미삼아 씨앗을 파종했는데요. 한날 한시에 씨앗을 뿌려도 발화가 잘 되는 곳이 있고 잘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. 아, 여기를 보시면 물론 중간중간에 묘목을 캐어서 다른 곳으로 이동도 했지만 잔대 씨앗을 뿌리고 흙으로 덮어버리면 발화가 잘 안 돼요. 아, 그리고 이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모습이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. 왜냐하면 왼쪽에 있는 여기 고랑에는 제가 퇴비를 줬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퇴비를 안 했고, 잔대도 퇴비를 해야만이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는 걸 볼 수 있네요. 제가 실험을 하려고 앞전에 제가 퇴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퇴비를 주지 않았고요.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군요. 아, 내년, 내년에는 퇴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전밭에 퇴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아, 여기도 지금 전부 다 잔대입니다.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잔대 잎이죠. 이렇게 각각 틀려요. 버드나무 잎처럼 생긴 잔대 잎도 있고요. 또 동그랗게 생긴 잔대도 있고, 약 세 가지 종류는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언뜻 보면, 이렇게 자세히 보면 한 몇 가지 종류가 되는 것 같은데요. 아, 제가 보기에는 뭐 한 세 가지 그 정도 종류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잔대고요. 어, 여기는 제가 이제 다른 곳으로 제가 많이 캐서 옮겨 심기를 많이 했어요. 어, 띄엄띄엄 이렇게 남아 있긴 하는데 여기에서 또 씨앗이 떨어지면 발화가 또 되고요. 예, 오늘 또 이렇게 풀 뽑기를 했어요. 풀 뽑기를 했는데 가장 잔대를 힘들게 하는 녀석이 이 쑥이고요. 이 쑥. 쑥은 뿌리로 번식하기 때문에 계속 번져요. 그러니까 시간 날 때마다 와서 해야 되고요. 이 잔대처럼 생긴 그 잔디, 잔디처럼 생긴 이렇게 이 풀도 말썽쟁이에요. 말썽쟁이. 잘 뽑히지도 않고요. 흙이 이렇게 많이 달라붙어 있잖아요. 아, 이거는 뭐냐면 숨을 못 쉬게 만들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, 예, 망초대. 망초대하고 쑥, 이런 종류의 풀들이 있지 않습니까? 제일 골치 아픕니다.
예, 오늘 여기서 한 줄 이렇게 풀매기 작업을 했어요. 아, 이런 풀들도 이렇게 다 뽑아줘야 되고요. 깔끔하게 뽑았다고 생각했는데 예, 빠지, 빠지는 데가 있어요. 그래도 뭐 이 정도만 해도 제가 오늘 뭐 깔끔하게 잘 뽑아낸 것 같은데요. 오후에 해 넘어갈 때 잠깐 잠깐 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 쑥은 보다시피 생명력이 매우 강해요. 여기에 보시면 보면 여기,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이 풀, 이게 말썽쟁이입니다. 이것도 말썽쟁이고 쑥하고 잡초들은 다 말썽쟁이에요. 그래서 일일이 뽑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망추대 한번 보십시오. 망추대, 망추대 쑥 이렇게. 예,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, 퇴비를 줄 때하고 안 줄 때하고 완전 차이가 난다는 걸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그리고 잔대는 비료를 주면 절대 안 됩니다. 뿌리가 썩어버려요. 예, 그것은 확실합니다. 꼭 기억하십시오. 아, 이렇게 멋농사보다도 취미로 이렇게 한번 하고 있어요. 이렇게. 예, 그리고 이렇게 약초를 키우면 재밌는 구석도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